안녕하세요. 미스터리큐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괴담 단편은 미국의 도시전설들인 차 밑의 남자 그리고 베이비시터라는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 차 밑의 남자. 1970년대의 어느 날 밤, 당신은 밤 늦게까지 밀린 업무를 보고 나서 차를 몰고 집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회사에서 집까지 가는 길은 꽤 인적이 드문 길이었고 종종 포장이 되지 않은 도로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창 운전을 하던 당신은 어디선가 알 수 없는 소리가 나는 것을 눈치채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도로 상태가 좋지 않아서 이상한 소리가 나는 것으로 생각했지만 포장이 잘 된 도로에서도 소리가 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뒷좌석과 트렁크에는 소리가 날 만한 물건이 없었고 혹시나 타이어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닌가 싶어 당신은 결국 도중에 차를 세우게 됩니다. 인적이 드문 한적한 곳에 차를 세운 당신은 운전석에서 내려 타이어들을 살펴봅니다. 차에 있는 손전등을 켜서 천천히 차바퀴를 비춰보고 있었습니다. 앞바퀴들에는 이상이 없었습니다. 뒷바퀴들을 살펴보러 가던 당신은 갑자기 발목 근처에 불이 붙는 듯한 뜨거운 통증을 느끼고 비명을 지릅니다. 발목 근처를 만져보니 축축한 것이 묻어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의 피였습니다. 발목은 뭔가 날카로운 것에 의해서 깊게 베인 듯한 상처가 나 있습니다. 제대로 서 있을 수조차 없어서 바닥에 쓰러진 당신의 눈앞에 자동차의 밑부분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놀라운 장면을 보게 됩니다. 차 밑바닥에 누군가 숨어있던 것입니다. 바닥에 숨어있던 그 사람은 날카로운 칼을 든 채로 차 밖으로 기어 나옵니다. 밖으로 걸어 나온 정체불명의 인물은 자동차의 운전석으로 향합니다. 바닥에 쓰러져 신음하는 당신을 뒤로 한 채 자동차는 멀어져 갑니다. 두 번째 이야기, 베이비시터. 주인공은 아직 고등학교에 다니는 여학생입니다. 그녀는 어느 날 근처의 집을 하룻밤 봐주는 베이비시터 아르바이트를 하게 됩니다. 이 집의 주인은 자녀가 둘 있었습니다. 다행히 둘 다 말을 잘 듣는 착한 아이들이었고 주인공을 성가시게 하지도 않았습니다. 저녁을 먹은 뒤 아이들은 위층에 올라가 잠들었고 그녀는 아이들이 잠든 것을 확인한 뒤 아래로 내려와 텔레비전을 켰습니다. 얼마 뒤 갑자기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외출을 나간 집주인의 전화라고 생각한 그녀는 얼른 수화기를 들어 전화를 받았습니다.
Hello?
하지만 수화기 너머의 목소리는 아이들 부모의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웬 남자의 목소리였는데요. 이 남자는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위층에 잠든 아이들을 확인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기분 나쁜 장난 전화로 여기고 곧바로 전화를 끊어버립니다. 그녀는 다시 텔레비전을 보러 갑니다. 그런데 주인공이 소파에 앉자마자 다시 전화벨 소리가 울려옵니다.
Hello?
방금 전에 그 남자입니다. 아이들이 잘 잠들었는지 확인했냐는 똑같은 물음에 갑자기 두려워진 그녀는 전화를 끊은 다음 경찰에 신고를 하기로 합니다. 경찰에게 상세한 내용을 설명하자 그들은 전화가 어디서 걸려왔는지 알아볼 테니 전화를 끊지 말고 기다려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수화기 너머로 경찰이 다급하게 당장 그 집에서 나오라고 소리칩니다. 경찰이 발신지를 추적한 결과 낯선 남자가 걸어온 전화는 바로 그 집에서 걸려온 전화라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경찰들을 그 집으로 보낼 테니 어서 전화를 끊고 나오라는 말을 반복하지만 수화기에선 아무런 대답도 들려오지 않습니다. 괜찮냐는 경찰의 물음에 들려온 대답은 그녀는 지금 말을 할 수 없다 라는 어떤 낯선 남자의 목소리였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1970년대 미국에서 퍼졌던 차 밑의 남자라는 도시전설입니다. 혹은 발목절단 차도둑이라는 이름으로도 알려졌는데요. 이야기 그대로 자동차의 밑에 숨어있다가 이상한 낌새를 눈치챈 운전자가 차에서 내리면 차 밑에서 칼로 발목을 그은 다음 차를 훔쳐간다는 도둑의 이야기입니다. 이 도시전설의 기원은 1950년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며 원래는 쇼핑을 하고 나온 여성들을 상대로 주차장에서 이런 일을 벌인다는 이야기입니다. 이후에 이야기가 조금씩 변형되어 주차장이 아닌 주유소 등지로 장소가 변경되고 주차된 차가 아닌 운전 중인 차 밑에 도둑이 숨어 있었다는 식으로도 전해졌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베이비시터 역시도 1960년대부터 1970년대 사이에 퍼졌던 이야기입니다. 이 도시전설은 1990년대에 나온 단편 괴담집이나 무서운 이야기 모음에도 자주 실렸었는데요. 베이비시터가 받은 낯선 남자의 전화가 사실은 바로 집의 위층에서 걸려온 전화로 이미 범인이 집 안에 들어와 있다는 섬뜩한 내용의 이야기입니다. 원래 이야기에서는 베이비시터는 살아남지만 위층에서 자고 있던 아이들은 목숨을 잃는다는 전개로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야기는 여러가지 파생된 이야기들 중에 하나입니다. 또 다른 버전으로는 집 안에 삐에로 모양의 마네킹이 하나 서 있는데 베이비시터가 집주인에게 전화를 걸어 마네킹이 섬뜩하니 담요를 덮어 가려도 되냐고 묻지만 자신의 집에 그런 마네킹은 없다라는 집주인의 무서운 답변을 받는 버전도 존재합니다. 즉 삐에로 모양의 마네킹이 아니라 사람이 분장을 한 채 숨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준비해서 단편 괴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미스터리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의 힘으로 다음에도 재밌는 미스터리로 찾아오겠습니다. 미스터리 큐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